자, 오늘은 밴딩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무릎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할게요. 무릎을 부드럽게 이제 soft knee라고도 하는 이런 복싱 강좌 관련 강좌가 또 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오늘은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 이 무릎을 사용해서 어떻게 체중을 펀치 전달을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전에 제가 부드러운 스탠스를 잡을 때도 무릎을 좀 많이 써주라고 설명을 드렸죠. weaving이나 ducking 움직임을 줄 때도 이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, 오늘은 공격이나 뭐 방어하고 카운터를 칠 때 어떻게 이제 무릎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지 좋은 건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게 스탠스 국내에 보급된 기본 기술들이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업라이트 스탠스이기 때문에 이제 뛰는 스텝을 밟을 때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무릎의 근육보다는 뭐 인대 쪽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해서 통통 튀면서 지지를 하는 형태로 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체력 소모가 덜하고 편하게 뛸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격렬한 느낌을 좀 이렇게 탁탁 받치기 때문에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실제로는 스탠스를 잡으실 때 무릎을 구부려 주고 어느 정도 자기만의 비율을 찾으셔야지 펀치를 낼 때 체중을 싣기가 굉장히 용이하게 됩니다. 아니면은 뭐 올려칠 때도 당연히 이렇게 하다가 무릎이 펴져야지 올려칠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각을 더 많이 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고정이 돼 있으면 내려갈 수는 없는 거예요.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 올라가기도 좋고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결과 좀 훈련을 하셔서 제가 오늘 어느 정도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스탠스를 잡으실 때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아니라 그대로 약간 무릎을 구부려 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하셔서 걸으시다가도 자기가 펀치를 제대로 놓고 싶다 할 때는 이런 무릎에 bending을 해주셔서 부드럽게 무릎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이렇게 움직이기가 쉽게 아래 위로 부드럽게 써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떤 이렇게 펴지는 무릎보다 어떤 장점이 있냐면, 펀치를 내실 때 만약 라이트를 낸다고 가정을 하실 때 무릎이 잽이나 이런 라이트를 이렇게 갖다 맞으실 때 이렇게 펀치 무릎이 펴져 있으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막혀요. 몸이 상체가 가더라도. 하지만 무릎을 조금만 구부려 주시면은 앞으로 보내기가 더 수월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막은 상태에서 카운터를 내고 이렇게 훅을 건다고 했을 때도 뒷무릎에 가면서 걸어줘야지 체중이 내 하중이 뒤로 받으면서 세게 걸리고 무게를 뭐 온전하게 체중을 앞으로 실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스탠스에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뭐 와이드 스탠스도 나오는 것이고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이제 weaving, ducking, movement도 쉽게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섞이기 쉽게 되는 것이죠.
그런데 이제 유독 펀치를 치시다 보면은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태권도 스텝도 있겠지만은 업라이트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칠 때가 많아요. 그냥 돌려버릴 때가 많은데, 이렇게 하시면 이제 crouch stance라든지 그런 좁혀 들어가는 펀치를, 그러니까 낮은 상태에서 치는 로우 앵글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기가 힘들다고요. 그래서 적당히 무릎을 굽혀주시고 스탠스를 잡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게 복싱을 하실 때 스탠스와 파워 전달 부분에서도 굉장히 용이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런 bending을 좀 설명해 봤고요. 연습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서서 하시기보다는 뭐 어떤 스텝을 밟으시든, 근데 이게 단점은 너무 체력을 너무 이렇게 구부리고 있으면 체력이 좀 많이 다 빠져요. 그래서 편하게 뛰다가도 스탠스를 잡다가도 다시 잡다가 다시 편하게 풀어주고, 저번에 했던 바운스 스텝을 중간에 뛰는 이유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빼주다가 푼 상태로 잽을 주실 때도 이렇게 올려칠 수도 있지만 낮춰서 치기도 하고, 하체를 좀 더 많이 써서 펀치를 내고 스탠스를 잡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은 이 bending을 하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드렸고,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좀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